여러분, 해외고 졸업생도 수능 없이 국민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국민대학교는 1940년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내무부장이셨던 해공 신익희 선생의 주도로 설립된 민족사학입니다. 디자인 분야는 매우 실용적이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는 대표적인 명문대학교이고, 건축학과 자동차 분야의 신소재와 전자공학에서 매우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여 국내 대기업에서 선호하는 대학교 중 한 곳입니다. 또한 인서울급 대학 중 해외고 학생을 어학특기자로 선발하는 유일한 대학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해외고 학생이 국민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해외고 일반 졸업자 전형, 프런티어 전형과 어학특기자 전형으로 수능 최저 없이 서류와 면접으로 지원 가능합니다. 교과와 비교과 활동이 중요하며 기본적인 우수한 성적과 더불어 추가적으로 AP, SAT 혹은 IB 성적이 우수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성적을 보여주는 토플이나 IELTS 성적은 제출하면 안 됩니다. 다만 어학특기자 전형은 토플이나 IELTS, TOEIC 등의 영어 공인 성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신 성적이 낮지만 영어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교입니다. 둘째, 재외국민 3년 특례 입학. 서울대는 재외국민 3년 특례자를 선발하지 않습니다. 모든 대학교에서 선발하는 것은 아니며 국민대학교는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아 재외국민 전형을 오픈하고 있습니다. 재외국민 전형의 조건은 부모님과 함께 반드시 3년 이상 해외에서 체류해야 합니다. 중고교 과정 중 고교 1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부모님 한 분은 주재원, 상사원 혹은 해외 사업자나 취업자 등으로 경제적 증빙을 해야 합니다. 한부모, 재혼 가정의 경우 증빙될 경우 예외적으로 인정됩니다. 초등학교부터 23학기 이상 재학한 사실이 서류로 증명돼야 하고요. 핵심 포인트는 교과 및 비교과가 매우 우수해야 하며 표준학력 자료도 비중 있게 평가합니다. 셋째, 재외국민 12년 특례 전형 입학. 비교과 내용은 전방위로 인정합니다. 수상과 더불어 봉사활동 및 전공 관련 등이 평가 대상입니다. 비교과 활동 내역서의 증명 서류를 각각 첨부해 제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12년 특례는 부모님 조건과 상관없이 한국 국적 소지자면 가능합니다. 초중고 전학년 해당 학기제에 따라 12년 과정을 모두 이수해야 하고요. 매년 2회 후기와 전기에 입학 가능하며 2024년 8월부로 모두 6개씩 지원이 가능하도록 변경됐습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인 토픽 제출이 필수는 아니지만 제출하는 것이 유리하며 비교과는 학교 양식에 맞춰 작성 후 확인 서명을 받아서 제출합니다. 추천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해외고 출신이라면 국민대학교 입학 기회를 꼭 확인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